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, 포트나이트 채널에서 뵙네요. 오늘 제가 건마우스라는 김블루 채널에서는 본 적 있으실 수 있어요.
많은 프로분들과 실력자분들을 올렸던 마우스죠.
이 마우스거든요.
잠깐만요.
짜란.
제가 쓰나요?
그렇습니다.
아하!
고수 초대석입니다.
이렇게 잡나요? 이렇게?
맞습니다. 이렇게 해보세요. 맞습니다. 잘할 수 있겠죠?
아니, 왜 샀어요? 얼마 주고 샀어 이거?
십만 원이 넘습니다.
What the?
밑에 보시면 엄청난 버튼이 있죠? 그걸 한번 켜보시겠어요?
오잉?
<laughs> 신기하죠?
<laughs> 이거 키고예요?
이게 진... 맛만 보세요.
아니 이걸로 이걸로 그러면 오늘
리로드 빌드 제로를 해볼까 싶습니다.
리로드 빌드저 솔로로 사십 명이 들어와서 이제 데스매치 같은 형식으로 게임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바로 솔로 들어가 볼게요.
오, 빨라요.
보내 보내 <laughs> 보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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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주는 거야.
아, 하지만 에임이 안 맞았어. 원래 쓰는 그립이랑 다르거든요.
일단 아직까지는 괜찮아. 아니, 뭔가 총을 상대방한테 쏴봐야 되는데. 어이 어이 어이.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.
어어어어 어디 맞추는 거예요?
이, 이게 맞아요?
방금 아니었습니다.
아, 총 옮기는 것도 진동이 울려요 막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사프를 안 하고 있죠?
예.
그 폐쇄 쓰시면 되는데요.
어, 왜, 어, 아, 왜 이제 말해줘요, 그거. 아! <laughs> 야, 이거 진동 꺼, 진동 꺼.
아, 그쵸. 다들 껐어요. 다 이유가 있더라.
아, 이거. 괜찮? 이렇게 죽어도 부활을 하는데 랜덤한 위치에 부활을 하네요.
오, 아, 좋네요.
싸운다. 어, 날, 날 쏜다.
오, 다시 태어났을 때가 제일 약하기 때문에 쏘는 것 같습니다.
어이?
나이스.
잡긴 했는데 이제 멀리서 날 또 쏴요. 자, 이제 저는 죽으면 이제 끝입니다. 남은 리부트가 없대요. 아니, 그분들이 잘하셨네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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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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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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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<laughs> 이게 제가 에임을 잘 쏘...
<laughs>
야, 잠깐만요. <laughs> 어이! <laughs> 아니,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?
고수들은 다 합니다. 노력했어야죠.
다시 한번 가볼게요. 어, 근데 진짜 느낌 이상하다. 이 많은 사람들의 땀이 느껴져요.
그럴 리가 없는데 몇 판 안 하셨거든요.
어, 일단 저도 지금 땀이 나거든요. 내 땀을 일단 묻고 있는 중.
<laughs> 나름 처음 하는 사람 되게 잘하는데요?
파밍 같은 거는 그분들도 편하게 하셨을 거 아니에요.
아니요?
네? 어이! 거의 다 잡았는데!
개고수. 아,
저도 제 마우스였으면 어, 이게 어디에요? 아니, 총이 없으면.
오, 이걸 사라?
어, 근데 올라온 소리 못 들었으면 큰일 날 뻔.
복수하러 왔다.
응, 죽어.
어, 이거 바로 쫓아오기도 하는구나. 하지만 실패했죠?
또 온다.
<laughs> 에이, 왜 이래. 왜 이래.
<laughs>
오, 어, 밑에 뚫어가지고 잡겠다는 판단.
저기 있고 위에서 언덕에 쏜다.
오, 좋은데요?
제발 힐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. 아니 왜 자꾸 살아나 얘들아.
복수하고 싶은 거지. 나이스.
아이, 네, 저거 쏘지마. 멀리 있는 거 쏘지마.
포기하기로 했나요?
어, 멀리 있는 거 쏘지마.
<laughs>
어떻게 할 수 있는 것만 해.
이 게임이 어렵.
어이,
오이, 오이.
어딨어? 누가 날 쏴? 쏘지마. 잡았고.
나이스.
하나 더 있군 거. 기다려. 두 개, 두, 두 명 더 있어.
나이스. 아니, 이때까지 마우스 든 사람이 제일 잘해.
어이?
어이? 오.
어딨어? 죽어.
나이스. 고수인데요?
감사합니다. 어, 이 정도면 마우스 괜찮은데요?
아, 사실래요? 진짜 싸게 팔게요.
진짜 잠깐만 일단 들어볼게요.
<laughs>
얼마, 얼마 팔라고.
오, 오만 원? <laughs>
<laughs> 저 물론 지금까지 친구라고 생각했거든요.
네네.
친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.
<laughs> 사, 삼만 원?
하려고 하는 그 마음씨 자체가 어, 보급이다.
아이, 조회수.
그 본인이 이 정도 한, 한 요 정도의 낙, 아, 이거 뭐야, 가다 말아. 아, 아니, 뭐, 뭔 힘을 다해야 돼, 주려면.
오, 보급 좋다.
어, grappling gun인데?
좋은 거라 들었거든요.
도망, 도망갈 때 매우 좋습니다.
재밌던데, 이거? 오, 아니, 이 마우스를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? 괜찮아요?
아, 이게 잘 맞으니까 괜찮네.
삼만 원? <laughs>
삼만대. <laughs> 아니, 오늘 맛있는 거 사준다길래 재밌는 거 하러 가자 이러면서 따라왔는데.
엄마가 돈가스 사줄게. 아, 까비.
맞췄.
오! 오! 고수, 고수.
오겠냐?
진짜 어떻게 했냐?
야, 이거 클립 따줘. 나, 나 죽으면 이걸로 틀어주라.
야, 장례식장에 틀어드리겠습니다.
아이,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모르겠어요.
까비.
리부트 종료까지 일 분. 저 종료가 되면 그냥 die and end. 오, 맞췄다.
오!
아니, 재밌네? 아, 잠깐만. 그 파는 거 아니고 그냥 주면 안 됨?
그거는 양아치지. 내가 거의 이십만 원을 줬어, 이걸.
<laughs> 아, 원래 이게 이 총부터는 좀 침착하게 써야 된단 말이에요.
진짜 침착하게 써야 되는데 이 집 진짜 마음이 급해가지고 지금 <laughs> 에임 그냥 갈겨 이러면 에임이 벌어져서 많이 안 맞아요.
진짜 집착하게 왜 한 대도 안 맞죠? <laughs> 아하.
여기 집에 있네요. 까비 까비.
까비.
이거 다음 폭풍 보고 붙겠습니다. 일단 돌아갈 준비를 하자. 어이!
아!
저, 저 사기 샷건을 들고 말이야!
마우스 차이.
아니 진짜 땀이 너무 많이 나. <laughs> 가고 싶은데 <laughs> 여기 여기서 멈춰.
아하, 아쉽네요.
아니 그러면 본인은 이 마우스를 좀 많이 써보셨잖아요.
아니요? 쓱.
한번 본인도 해보시죠.
알겠습니다.
한번 겨우 먹어보세요 그러면.
네, 진짜 맛없거든요. 제가 깜짝 놀랍니다. 충격받지 마세요. 아, 예, 벌써 화가 나요. 왜 이렇게 끈적끈적해요?
아니 끈적끈적한 게 아니라 얘가 갑자기 열을 낸다니까요. 마우스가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마우스가 열내요.
끈적끈적해요.
아니 나도 끈적했어요.
너 손이 끈적한 거 아니에요?
예?
아니, 이게 말이 안 돼요.
아니 이게 바꾼 건 마우스인데 왼손도 같이 고장나.
느껴요?
키보드 있는 손이. <laughs> 이상하지 이상하지 이상하지.
이상, 이상하다. 왜 이러지 이거? 저도 유튜버 아니었으면 영원히 할 일 없었습니다. 나는 왜 유튜버를 하고 있나? 싸워볼까요?
네, 한번 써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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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다닌다. 에임은 갔어요.
아, 에임 같죠.
아, 에임은 정확했어요. 예.
감사합니다.
무서워서 멀리 있는 거 못 쓰겠다니까요, 이거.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어, 오른쪽도 총소리, 왼쪽도 총소리, 뒤통수도 총소리, 아주 그냥 방심하다 보면 글라.
오만, 오만 대 총소리가 나요.
어, 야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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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저, 저 데미지 많이 박혀. 좋았다. 가자, 가자, 가자. Grappling gun. 잠깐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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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나이스!
네. 오, 좋아요. 오, 준내는 총이다. 좋다, 이거. 에스엠지.
아니, 왜 안 맞는데?
<laughs> 머리랑 생각하는 거랑 오른손 움직이는 거랑 왼손 움직이는 거랑 지금 다 삐걱삐걱거림.
네. 어, 어,
예? 어, 총 쏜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! 졌다. 지금 한 번도 안 죽었어, 너?
나!
오케이!
나이스.
어, 오케이, 좀 잘 잡았다, 방금. 오, 위에 이제 누구 글라이드 소리 나는데? 에임 좋아, 에임 좋아, 에임 좋아.
어, 저게 안 죽어?
좋아, 적응했어, 적응했어. 어, 좀, 좀만 천천히, 좀만 천천히. 오케이. 아, 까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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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! 어, 여기 또 살아날 수 있죠?
어, 어. 복수하러 갑니까?
네.
나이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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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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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
나이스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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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샷건이에요? 샷건 있어요?
아!
오이!
아!
오이!
아유, 분리됐어.
<laughs>
게임하다 분리됐어.
리부트 없어. 천천히 해도 돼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아까 버린 총 여기.
어, 그 아래, 바로 그 아래. 어, 어 근데 왜 나 다른 애가 먹고 있는데? 다른 애가 먹고 있어, 여기. 응.
어?
쏘고 있잖아, 너.
응, 응, 무빙, 무빙. 안 된다. 아우.
오.
왼쪽에 저거 사람이다.
어, 저기 있다.
어. 쟤도 또 본 거 같은데? 아, 까비. 지금 티템은 좋아. 피가 별로 없을 뿐이지. 오. 지금 보, 보, 뭐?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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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또 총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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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.
자.
그렇지, 한 발 더. 왼쪽으로. 나이스!
나이스.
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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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해. 먼저 힐해. 어, 여섯 명 남았어. 아, 리부트도 종료 안 됐는데? 지렸다? 옛날에. 오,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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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, 쏜다, 언덕이. 까비.
아, 이거 맞추기 너무 어려웠어. 한 번 버릴걸.
<laughs> 어, 왼쪽. 이야, 어, 짝시. 오케이, 좋아. 리부트 비활성. 천천히 싸워. 아!
재밌죠?
잘했다. 아, 네. 손맛 좀 보신 것 같은데요?
아스님 기가 막힙니다. 아, 근데 나 이걸로 진짜 잘했는데. 이렇게 리로드 빌드 제로를 경험해봤는데요. 어, 저는 어제 했던 것보다 얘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예.
계속 살아나기도 하고, 어, 도파민 덩어리라서 개꿀잼.
아, 그쵸. 한 몇 번의 기회가 있기도 하고. 음, 저희도 만족스럽습니다. 음, 다음에 리로드 할 때는 좀 정상적인 마우스로 하죠.
그러도록 하겠죠. 그럼 끝!
끝!
건설이 없는 포트나이트 빌드 제로를 느껴봤는데요. 우리 포트나이트는 동접자가 정말 많은 게임으로 항상 뉴비가 많아서 저 같은 초보 항상 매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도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. 책도 없습니다. 너무 부럽다. 그럼 안녕!
또 봐요!